안녕하세요. 산골어부입니다. 오늘 아이들이 즐겁게 예전 놀던 레고를 꺼내서 노는데요. 자, 오늘 저희 집에 특별한 손님이 왔어요. 자, 누구실까요? 짜잔!
안녕하세요.
이름 뭐예요?
고장은입니다.
몇 살이에요?
7살입니다.
아, 여기는 어떻게 왔지요?
아빠 차 타고 왔어요.
아, 여기 누구 집인데 아빠 차 타고 왔어요?
양삼의 할머니 집.
아, 그래요. 아유, 우리 정은이 너무 귀엽네요. 언니 오빠들이랑 노는 거 영상으로 한번 찍어볼게요.
네.
여기가 말 목장이고, 그리고 이 말이 먹는 건 이거예요.
뜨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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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그닥
자, 말한테 이렇게 이게 이 말이 이렇게 왜 안 되지? 하면서 부러뜨리면 안 되거든요. 이게 원래 이렇게 수그려져요. 이렇게 먹는 거예요. 자, 그럼 정원이 설명을 한번 들어보세요.
뜨그닥.
정은이 설명요?
이거는 이제 아기가 컸을 때 입는 오토바이하고 옷이에요. 그리고 이쪽에 피자도 있고 여기 누가 문을 지켜주는 애도 있고
와, 그럴싸하게 잘 만들었네.
이 친구는 원래 아빠가 있었는데 돌아가셔서 그냥 혼자예요.
아유, 슬퍼라. 아빠가 계셨는데 돌아가셨어.
응.
아유, 슬퍼라. 아유,
맞잖아, 언니. 맞잖아.
맞아, 맞아. 스토리가 그렇지.
어머나, 너무 슬프다. 아빠가 계셨는데 아빠가 돌아가셔가지고 안 계시다고.
근데요.
아니.
아직도 즐겁게 살고 있어요.
<laughs> 아, 즐겁게 살고 있어.
왜냐면 사촌 형들이 여기 딱 3명 있거든요.
아, 괜찮아요.
부서뜨렸네. 바지가 떨어져서 죽었다. 이렇게 딱 3명 있어요. 바로바로 짠! 이게 첫째, 둘째, 셋째.
그 다음에 넷째가 태어났어요.
그 다음에 여자 중에서도 이게 어딨어? 얘 어딨어?
예.
아, 여기 있네.
<laughs>
뭘 뺐어?
이렇게 여자가 되었어요.
아이가 있어요. 원래 아빠는 이렇게 생겼어요. 어떻게 생겼냐면요. 이렇게 하와이에서 애가 태어났거든요.
응.
아빠는 이렇게 생겼어요. 불의 신이에요.
아, 얼굴이 완전 빨갛네요.
이렇게 잘 수도 있어요.
네, 엄청 탔어요. 그래서 불의 신이 됐어요. 애는 물의 신이에요. 아빠는 이렇게 생겼어요. 다 아빠들은 이렇게 생겼어요.
왜 아빠는 하나같이 그리 생겼어?
애도 이렇게 생겼죠.
그 다음에는
왜?
아빠는 이렇게 표시를 해야 돼요. 아이, 깜짝이야.
아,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. 제 의견. 이거는 저쪽에서 떼온 피자하고 이거 콜라 그건데요. 일단은 이쪽에다 놔두고 만들려고 했는데 만들 자리가 없어요.
자리가 없어요.
네.
저기 레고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?
예!
완전 많이 있네.
기자님, 제가 뭘 만들었어요.
여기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네.
이건 TV란 거예요. 작은 사람 있다.
와, 진짜 많다.
작은 사람. 이건 엄마가 선물로 준 그 뭐지, 작은 사람이에요. 또 내가 이쪽에서 또 만들어. 자, 그럼 요리는 여기서 해요. 자, 이걸 보시죠. 이게 케이크예요. 그리고 이 불에 냄비에 잠시만요. 정원이 좀 봐보세요. 떨어졌다! 큰일 났다! 큰일 났다! 어디 가지? 도와줘! 정원이 도와! 네! 안 되네. 거스트머리 다 탔어. 야, 뭐야? 집에 불이 났잖아. 불이. 이건 뭐야? 집에 불이 났. 뭐야, 이거 뭐야? 다리가 있어. 어디? 오, 쫄딱 다리네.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. 이걸 얘가 입으면 뚝배기.
응! 무슨 냄새지?
응, 정원이 오빠?
난 안 꼈거든.
나도 안 꼈는데.
나도 안 꼈는데.
아, 과연 이 빵구 냄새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
엄마 아니야?
찾아보겠습니다.
다음 편에서 그 빵구 그 찾는 건 제가 해줄게요, 그냥.
아, 범인은 안소입니다. 이상 끝.
아닌데요.
따따따따 빼빼 따따따 빼빼.